지금은 예서에서 이제 조전비요. 조전비는 대부분 원필이 많습니다. 그래서 원필의 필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까 설명했다시피 원필은 이렇게 붓을 모았습니다. 모았었는데, 그래서 시작도 이 끝을 붓을 감싸듯이 이렇게 하고 방향을 바꿉니다. 다시 여기서. 그래서 허리 부분은 약간 가늘죠. 그리고 여기서 붓을 약간 누릅니다. 그래서 나가면서 방향 전환, 나가면서 방향 전환, 나가면서 방향 전환해서 서서 이렇게 섭니다. 그래서 원필의 이 파책이 좀 깁니다. 이렇게 기는 원인이 붓이 누워 있는 것을 다 이렇게 세우기 위해서 시간을 끄는 것이고, 방필은 끝을 쓰니까 바로 일어설 수 있겠죠. 그래서 방필의 필법은 보면은 파책이 짧고 원필은 대부분 다 깁니다. 그 다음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걸 이 조전비도 대부분 원필이지만 물론 이 원필로 가서 이쪽도 원필 올 수가 있습니다. 있는데 무리하는 게 아니고 원필로 가면은 요거는 방필. 내가 이걸 방필로 하면은 이거는 원필. 이게 적용이 돼야 되겠죠. <clears throat> 그 다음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을 내가 원필로 갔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절로 방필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방향전환해서 붓을 모아주고, 자, 여기에서 우리가 <clears throat> 요 부분이 원필이 오면은 여기서 방향전환하면 붓에 생기기 때문에 그 획이 굵어집니다. 절로. 굵어지는 원인이 이 원필이 와서 이쪽으로 방향전환을 하면은 붓이 획이 굵어지게 되었습니다. 자동적으로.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여기서 원필이 왔습니다. 여기서 방향전환 해 나가게 되면은 획이 절로 굵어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방향전환. 항시 요 부분에서, 자, 원래는 이쪽으로 가는 획입니다. 그죠? 이쪽으로 가는 획인데 여기서 이쪽으로 가야 되니까 요 부분에서는 방향전환을 꼭 해줘야 됩니다. 다음 이런 획들도 그냥 한꺼번에 쭉 이리 오는 것이 아니고 내려오다가 방향전환을 살짝 해야 됩니다. 이렇게 살짝. 그래서 요번에 한 번, 두 번 정도 끝에 와서 붓을 다시 모아주고 그런 방향전환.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원필로 가서 여기서는 방필이 오면서 다시 붓을 모아주는 작업하는데 여기서도 방향전환을 꼭 해줘야 됩니다. 여기서도 방향전환 해주고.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clears throat> 마지막 이런 부분들도 이거 내가 방필이 이거 썼다가 가정하더라도 여기서는 방향전환. 요 부분은 방향전환 꼭 해줘야 되고요. 요 끝도 내가 내려왔을 때 붓을 방향전환해서 붓을 모아줍니다. 요런 부분. 여기서도 방향전환이 꼭 돼야 되겠죠. 돼야 되고. 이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이 부분도 가면서 한번, 가면서 또 방향전환. 그렇게 해줘야 됩니다. 자, 제가 왜 자꾸 붓에 방향전환 하라고 강조하느냐면은, 우리가 먹물은 이 호를 타고 내려옵니다. 이 호를 타고 내려오는데 이쪽에 있는 먹물이 절대 이쪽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방향전환, 팔면, 붓의 팔면 사용, 내가 이리 가, 이쪽 갈 때 이면 쓰고, 앞으로 올 때 이면 쓰고, 각 면을 다 써야 붓에 있는 먹물을 내가 고루고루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글자를 쓸 때 먹을 한번 찍으면 글자 여러 자를 쓸 수 있고, 그 다음 방향전환해야 글씨에 뼈가 생깁니다. 골이 생깁니다. 골이 생겨야 알맞은 근육이 붙고, 근육이 붙어야 알맞은 살이 붙고, 그래야 그 글씨에 생기가 돌고 기가 돌고 피가 통합니다.
그래야 글씨다운 글씨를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항시 방향 전환할 때는 꼭 붓의 방향 전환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방향 전환을 가장 완벽하게 배울 수 있는 것은 저희들 제일 처음 기초 동영상 보면은 원 그리기 있습니다. 원 그리기에서 방향 전환 바꿔가고 또 바꿔가고 요런 공부를 해보면은 아, 붓이 이렇게 방향이 바뀌는 것을 여러분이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이런 이 파책이라든지 곡선 이런 획을 다 처리할 수 있습니다.